안녕하십니까. 부산 캠핑카 여행부입니다. 저희 앞에 보이는 택배차, 제가 집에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. 차량 사고 났다고. 내려가 보니까
주차해놨는데 차를 받아가지고 깨버렸네요.
저기 보면 범퍼 깨지가 있고 그 다음에 라이트가 위에 깨지가 있습니다. 노란 페인트도 묻어 있고, 범퍼는 외관상 별 찍히도 크게 표시가 안 나는데 지금 동네 르노 에이에스 공장입니다. 르노 마스다는 부산의 동네 정비소와 사상 정비소 두 군데서만 수리가 가능합니다. 여기 와서 범퍼를 뜯어보니까 범퍼를 고정해주는 판이 다 깨져가 있습니다. 이 범퍼를 밀고 들어와야 라이트가 깨집니다.
확인해 보니까 예, 안에 판넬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까지 지금, 지금 손상이 되셨어요.
이것도 깨졌네요. 예, 예, 다, 다 가렸어요.
그래서 저희가 지금 견적 넣어보고 보험사하고 통화도 하고 수리 진행하라 그러면 저희가 이제 수리 진행해야 되고 보험한테 통보를 할 건데 지금 견적 추가해서 한번 제가.
네. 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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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
같은 차가 없기 때문에 렌트 대여는 안 될 거거든요.
예. 말씀하지 뭐.
이 수입차가 되다 보니까 부품 구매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린다고 했습니다. 이 새 차 팔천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 이 년도 안 돼가지고 정말 화납니다. 차 부사진 것도 부사진 거지만은 그동안에 그 무엇입니까? 차 대여 빌려주는 것도 캠핑카가 없어갖고 뭐 카니발로 빌려준다 해서 뭐 이래서 하더라고요. 뭐 택배기사가 뭐 바빠서 주차해놓은 거 봤겠지만 그래도 저 입장에서는 정말로 화납니다. 이 새 차를 팔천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 택배차가 가만히 서가 있는 차를 갖다 박아버려가지고 수리하는데 막 십 일이 걸렸습니다.
받아가지고 깨버렸네요.
지금 수리가 완료됐습니다. 이거 뭐 중고차 샀으면은 뭐 박아도 큰 문제가 없는데 조금 뭐 이상하지만 새 차 사가지고 그래 아끼고 보살폈는데 가만히 세워놨는데 택배차 와서 집 받아붙네요.
막 그분도 먹고 살라고 열심히 하는데 제가
받아가지고 깨.
어떡하겠습니까? 그래도 자진 신고해서 전화해가지고 그 주차장에 내려와 봐라. 저 차를 제가 받았습니다. 그래서 뭐 서로 막 속으로는 화가 나도 참았습니다. 그 뭐 먹고 살라고 열심히 하다가 박았는데 어쩌겠습니까? 그래서 뭐 동네 노노정비공장에 가서
이것도 깨졌네요.
예, 안에 판넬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까지 지금, 지금 손상이 되셨어요.
확인하니까 알이 다 깨지네요.
예, 예, 다, 다 가렸어요.
그래서 저희가 지금 견적 넣어보고
뭐
네.
보험사하고 통화도 하고
어쨌든 간에 수리는
네.
수리 진행하라
했습니다만은
예, 예, 예,
그러면 그럼 저희가 이제 수리 진행해야 되고
그
예, 예.
보험회사 통보를 할 건데
저 같은 사고가 생기지 않기
네, 예.
요 견적 추가해서 한번 제가
위해서 그
큰 차가 없기 때문에
예.
주차를 잘 해놨는데도 이런 경우가 생긴다는 것을
렌트 지원 안 될 거거든요.
말씀하지 뭐.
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.
이것도 깨졌네요.
예, 안에 판넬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까지 지금 손상이 되셨어요.
오늘 방문하신 모든 분
다, 다 가렸어요.
그래서 저희가 지금 견적 넣어보고 보험사하고 통화도 하고 수리 진행하라 그러면 저희가 이제 수리 진행해야 되고 보험사한테 통보를 할 건데 추가해서 한번 제가.
항상 안전하고 행복한 캠핑카 여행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
큰 차가 없기 때문에 렌트 지원 안 될 거거든요.
감사합니다.